이성우 결혼 발표, 팬들은 축복보다 충격? 2025년 7월 7일 국내 록음악의 거장 노브레인의 리더이자 보컬 이성우가 결혼을 발표했다. 이번 결혼 소식은 그 자체로 큰 파장을 일으켰고 팬들 사이에서는 축복보다 충격적인 반응이 더 많았다. 이성우가 공개한 결혼 상대는 비연예인으로 그동안 그의 사생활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았던 만큼 그의 결혼 발표는 마치 한편의 록음악처럼 예기치 못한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다. 팬들의 반응은 두 갈래로 나뉘었다. 한쪽 팬들은 이성우는 록스타다. 품절남이 되는 것은 곧 그가 음악적 감성을 더 이상 자유롭게 표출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그의 결혼이 음악에 미칠 영향을 우려했다. 이들은 결혼이 록음악의 반항적이고 자유로운 정신을 해칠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제 이성우는 전통적인 가정의 틀에 갇히게 될 것이라며 슬쩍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결혼은 오히려 이성우가 더 깊은 음악적 성숙을 이룰 수 있는 기회라며 그의 결혼을 축하했다. 이들은 결혼을 통해 이성우가 가족이라는 새로운 단위를 통해 더욱 풍부한 감정을 경험하고 그 감정들이 음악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결혼은 그를 더 성숙한 예술가로 만들어줄 것이다. 음악은 사랑과 고뇌, 행복과 고독을 모두 담을 수 있어야 한다며 결혼 후 그의 음악이 더 진지하고 풍부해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이성우의 결혼 발표는 그가 이미 50세라는 나이에 이루어진 일이었기에 그 연령대에 대한 사회적 시선도 크게 주목받았다. 사회에서는 결혼 적령기나 늦은 결혼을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한 논란이 일었다. 50세 결혼, 늦은 결혼은 미덕인가 비극인가? 이성우의 결혼 발표와 동시에 그가 결혼을 결심한 시점에 대한 논쟁도 뜨겁게 불붙었다. 50세에 결혼하는 것은 그 자체로 사회적 관심을 받기 충분했으며 늦은 결혼이라는 키워드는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일부 사람들은 이성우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하며 인생을 충분히 즐기고 나서 이제 안정을 찾으려는 선택이라고 평가했다. 이들은 결혼이 개인적인 안정감을 추구하는 과정이며 이성우가 자신의 삶을 제대로 즐기고 그 후에 결혼을 통해 더욱 성숙한 삶을 살아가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그들에게 50세 결혼은 늦었지만 잘한 선택이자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늦은 결혼은 인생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시도라며 비판적인 시각을 내놓았다.
그들은 50세 결혼을 삶의 마지막 기회를 잡으려는 급박한 선택이라 보며 결혼이 이성우에게 불필요한 부담과 사회적 기대를 가중시킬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들은 특히 그가 오랫동안 자취 생활을 해왔다는 점에서 결혼이 단지 외로움을 극복하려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사회적으로 결혼 적령기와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 변화하고 있지만 늦은 결혼에 대한 여전히 존재하는 사회적 통념은 이성우의 결혼 발표를 둘러싸고 많은 이들에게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켰다. 비연예인과의 결혼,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인가 팬기만인가? 또한 이성우가 결혼한 상대는 비연예인으로 알려졌다. 이 점도 팬들 사이에서 논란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동안 이성우가 사생활을 공개하는 것을 자주 해왔다는 점을 들어 이번 결혼에 대해 이중적인 태도를 보였다. 일부 팬들은 연예인으로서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야 한다며 그가 비연예인과 결혼하는 것이 팬들에게 배신감을 안겨줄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들은 특히 이성우가 오랫동안 자신을 개방적으로 공개하며 팬들과의 친밀감을 형성해왔기 때문에 결혼을 비연예인과 비공개적으로 진행한 점을 비판하고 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이성우가 사생활을 보호할 권리가 있다는 입장을 취하며 그의 결혼은 전적으로 개인적인 선택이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연예인이기 때문에 사생활을 공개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으며 비연예인과 결혼을 하면서도 그들의 결혼이 음악적 여정과는 별개로 순수한 감정의 결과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들은 이성우의 결혼 발표를 개인적인 자유의 표현이라고 해석하며 연예인이라 해서 반드시 모든 개인적 선택까지 공개할 필요는 없다고 말했다. 이성우의 결혼 발표는 그가 개인적인 삶과 직업적 삶을 분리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팬들에게 불투명한 사생활을 감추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도 있다. 이와 같은 의견 차이는 연예인과 팬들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성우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결혼 소식 이상이었다. 이 소식은 팬들과의 관계, 사회적 시선, 그리고 음악적 방향성에 대해 새로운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이성우의 결혼이 그의 음악적 정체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의 개인적인 선택이 팬들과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란이 될 것이다. 이성우의 결혼은 그 자체로 음악과 인생, 사생활의 균형을 맞추는 어려운 여정을 의미하며 팬들은 그의 결혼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계속해서 이야기할 것이다.